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트 오 품사 구분 시리즈 강의 마지막 시간으로 명사와 동사의 형태가 같은 단어 열 가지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영어에는 smile, 미소, 미소 짓다, dream, 꿈, 꿈을 꾸다 이렇게 보통 기초 단어들이 명사와 동사가 형태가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토익에서도 이 단어들은 아니지만 굉장히 명사와 동사의 형태가 같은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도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올 만한 것만 뽑아봤으니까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access, 명사로는 입장 혹은 입장하는 길을 얘기하는 진입로 혹은 정보의 접근, 접속, 동사로는 입장하다, 접근, 접속하다. 동사인 경우 목적어가 뒤에 바로 오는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to가 없이도 쓰거든요. 예를 들어 명사형일 때에는 the only access to the beach 하고 to를 써서 그 해변으로 가는 유일한 진입로 이렇게 쓰는데, 반면 동사인 경우 you can't access the website now 하고 to 없이도 당신은 지금 그 웹사이트에 접속할 수 없다 하고 동사의 목적어 웹사이트가 바로 뒤에 옵니다. 두 번째, address, 명사로 주소 혹은 연설, 동사로 연설하다, 다루다. 예를 들어 to address an audience, 청중에게 연설하다, 청중을 연설하다 아니에요. 청중에게 연설하다. 그렇지만 전치사 to를 쓰지 않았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to give a speech to an audience 처럼 전치사 to를 쓰겠죠. 또 to address the issue, 그 문제를 다루다. 동의어 to deal with the issue 같이 알아두세요. 세 번째, offer, 명사로 제의, 제안 혹은 짧은 기간 동안 진행하는 특별 할인. 동사로는 제의하다, 제안하다 혹은 제공하다. 명사형 예를 들면 a special offer, 특별 할인, 특가 판매. 동사는 to offer a job, 일자리를 제안하다. 네 번째, request, 명사로는 요청, 신청 혹은 요청서, 신청서. 동사는 요청, 신청하다. 예를 들어 file a request, 요청을 제기하다. 또 at request 혹은 on request, 요청하면 요청하는 대로. 예를 들어 호텔에서 수건을 지금은 한 장만 드리지만 on request, 당신이 요청하면 요청하는 대로 드릴게요 이런 거예요. 동사는 to be requested to do something, 뭐뭐 해달라는 요청을 받다. 명령문으론 뭐뭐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많이 쓰여요. 다섯 번째, 명사로는 permit 하고 앞에 강세가 오고요. 허가, 허가증. 동사로는 permit 하고 뒤에 강세가 옵니다. 허용하다, 허락하다, 허가하다. 예를 들어 to issue a parking permit, 주차 허가증을 발행하다. 이때는 명사죠. 동사는 smoking is not permitted here. 여기에서 흡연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동사 permit의 동의어 allow, 무엇을 하도록 허락하다 같이 알아두시고요. 여섯 번째, present 혹은 present. 명사일 때는 present 하고 앞에 강세가 와요. 선물, 과거 현재 할 때 현재. 동사일 때는 present 하고 뒤에 강세가 와요. 주다, 무엇을 보라고 이렇게 제시하다, 보여주다, show의 의미가 있어요. 또 형용사로도 현재의, 참석한, 출석한 이렇게 되고요. 예를 들어 he's out at present. 그는 지금 out, 외출 중이다. At present가 now랑 동의어겠죠? 또 please present your passport. 여권을 제시해 주십시오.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일곱 번째, 명사 increase 앞에 강세가 와서 증가, 인상. 동사일 때는 increase 하고 뒤에 강세가 와서 증가하다, rise랑 동의어고요. 혹은 누가 무엇을 증가시키다. 자동사, 타동사가 둘 다 가능한데요. 명사의 경우 a significant increase in sales. 매출의 상당한 증가. 동사의 경우 the price increased by ten percent 혹은 they increased the price by ten percent. 가격이 스스로 올랐다. 혹은 어떤 사람들, 그들이 가격을 올렸다. 자타동사 둘 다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여덟 번째, charge. 명사로 요금, fee 혹은 책임, 담당, responsibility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가장 많이 쓰이고요. 동사로는 요금을 청구하다. 예를 들어 free of charge 하면 무료로, 또 in charge of something 하면 무엇을 담당하는, be responsible for랑 동의어고요. 동사 예를 들어 보면 I charged him five dollars. 나는 그에게 five dollars, 오 달러를 청구했다. 자, 여기서 him도 목적어, five dollars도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를 두 개 취하는 동사를 사형식 동사, 수여 동사라고 하죠. 주의하시고요. 무엇을 위해서? For delivery, 배달료로. 아홉 번째, purchase, 명사로 구입, 구입품, 구입품이란 뜻일 때에는 하나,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어요. 동사로 구입, 구매하다, buy랑 동의어겠죠. 예를 들어 to make a purchase, 구입을 만들다가 아니고요. 구입하다라는 관용 표현으로 동사 purchase랑 동의어예요. Your purchases, 당신의 구입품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쓸 수 있겠죠. 동사로는 to purchase a ticket, 표 입장권을 구매하다, in advance, 미리. 열 번째, refund, 명사 환불, refund, 환불해주다. 명사일 때는 앞에, 동사일 때는 뒤에 강세가 오죠. 예를 들어 to get, receive a full refund, 전액 환불을 받다. To give somebody a refund, 누구에게 환불을 해주다. 동사형 refund랑 동의어겠죠. 비슷한 표현 return, 반품하다, exchange, 교환하다 같이 알아두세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 미니 예제 열 문제로 확인해 보세요. A, B, C, D 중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면 돼요. 일 번 정답은 C, offer, 명사로 제안, 할인 혹은 동사로 제안하다. 문장 보시면 this special offer, 이 특별 할인은 이게 맞겠죠? Is valid, 유효합니다. 동사 is 앞에 올 수 있는 건 주어잖아요. 또 형용사 special의 꾸밈을 받는 결국 명사인 offer만이 들어갈 수 있었겠죠. 또 다른 명사형 offerer, 제안을 하는 사람, 제안자 혹은 offering, 제물, 이것은 의미상 어울리지가 않죠. 마저 해석을 해보면 for limited time only, 제한된 시간 동안만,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하는 특별 할인이 offer예요.
이 번 정답은 A, access, 명사로 접근, 접속 혹은 동사로 접근, 접속하다. 문장 보시면 all the rooms, 모든 방은 in our hotel, 우리 호텔의 has access, 접속을 가지고 있다. 즉 접속할 수 있다. 어디에? To the internet, 인터넷에. 이렇게 명사형으로 access가 쓰일 때에는 전치사 to가 뒤에 오고요. 그렇지 않고 동사형으로 쓰일 때에는 access the internet 이런 식으로 to 끼지 않고 그냥 바로 뒤에 목적어가 오는 타동사예요. 삼 번 정답은 B, 명사로 present, 선물 혹은 동사로 present, 제시하다. 둘 중에서 문장 보시면 please present, 명령문 동사 원형 자리니까 동사 제시하다겠네요. 제시해 주십시오. Your receipt, 영수증과 and passport, 여권을 to check in, 탑승 수속을 하려면 공항에서 나오는 이야기겠죠? 사 번 정답은 C, refunded. 과거분사형인데요. 원래 동사는 refund겠죠? 그러니까 환불된. 문장 보시면 sale items, 세일 품목은 cannot be exchanged. 교환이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be 피피형 수동태로 왔고요. or로 했으니까 같은 문장 구조로 묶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annot be exchanged or cannot be refunded. 이렇게 과거분사형 C번 refunded가 답이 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교환이나 환불이 될 수 없다. 동의어 all sales are final. 모든 판매는 final, 최종적인 것이다. 자, 이 말이 무엇이냐면 그것으로 사면 끝이다. 교환이나 환불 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오 번 정답은 A, increase, 증가 혹은 increase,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문장에서 보시면 there was, 무엇이 있었다. There is, there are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a significant, 상당한 형용사의 꾸밈을 받으면서 there is, there are 뒤에 올 수 있는 명사 increased가 답이었죠. 증가가 있었다. 어느 부분에서? In sales, 매출에서의 last month, 지난달에. 육 번 정답은 A, address, 명사로 주소 혹은 동사로 연설하다. 문장에서 보시면 our vice president, 우리 부사장님이 will address, 연설을 할 것이다. 누구에게? The staff, 직원들에게. 언제? At the event, 그 행사에서. 이렇게 조동사 will 뒤에는 동사 원형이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원형이었던 A번 address만이 정답이 될 수 있고요. 나머지 분사형인 C번 addressed, D번 addressing은 정답이 될 수 없었어요. Address the staff를 또 다른 표현으로 give a speech to the staff처럼 여기에는 전치사 to가 들어가겠죠?
칠 번 정답은 C. Permit, 명사 허가, 허가증, 동사 permit, 허가하다. 문장 보시면 you must have, 당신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A parking permit, 주차증을. 이렇게 parking과 조합이 되는 복합명사, 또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명사 permit만이 답이었고요. 앞에 a 이렇게 한 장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복수형 D번 permits는 답이 될 수 없었어요. 마저 해석해보면 to avoid getting a ticket, 위반 딱지를 피하려면. A parking permit은 주차해도 좋아요 하는 주차증, a parking ticket은 주차 위반했을 시에 받는 딱지. 구분해서 외워두세요. 팔 번 정답은 A. 명사로 요금 혹은 동사로 요금을 청구하다. 문장 보시면 we offer, 우리는 제공합니다. 무엇을? An overnight delivery service. 익일 배송 서비스를. 목적어 정말 길죠. 어떻게? Free of charge. 무료로. 관용 표현이었기 때문에 다른 형태의 명사, charger, 충전기 이런 거는 답이 될 수 없었어요. 자, free of charge의 동의어 at no cost. cost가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no cost, 가격 없이 해주겠다. 무료로 이런 뜻이고요. 또 참고 표현 overnight는 night, 밤을 하룻밤 넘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주문하면 내일 갖다 주는 익일 배송. 또 an overnight trip 하면 하룻밤을 자고 오는 일박 여행. 구 번 정답은 B. Request, 요구, 요청. 문장 보시면 extra towels and bedding, 여분의 수건과 침구가 will be provided, 제공될 것이다. On request, 요청하는 대로, 달라는 대로 주겠다 이야기죠. On request 자체가 관용 표현이었기 때문에 다른 형태인 C번 requests, 요구, 요청들은 답이 될 수 없었고요. D번 requester, 요구자, 이거는 뭔가 의미가 맞지가 않죠. On request의 동의어 at request, upon request, 요청하는 대로 같이 알아두세요. 십 번 정답은 A. Purchase, 구입, 구입품 혹은 동사로 구입하다. 문장 보시면 keep the receipt, 영수증을 가지고 있으십시오. As a proof of 무엇, 구매의 증거로. 이렇게 전치사 of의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명사 purchase가 정답이었고요. 또 다른 명사형 purchaser, 구매자, 다 D번 purchasing, 구입하는 것, 의미상 맞지 않고요. 마저 해석을 해보면 in case, 뭐뭐 할 때를 대비하여 you want to get a refund, 당신이 환불받고 싶을 때를 대비하여. 여기까지 파트 오 명사와 동사의 형태가 같은 단어 열 가지 살펴봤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나 토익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질문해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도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